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2장 17절 18절 말씀입니다. 329페이지. 합독합니다. 시작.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니니 너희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그러므로 나 바울은 한 번 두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하였으나 사단이 우리를 막았도다. 아멘. 다시 보고 싶은 교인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바울과 실라 그리고 바울의 선교 일행들은 지금 데살로니가 지역에서 추방되어서 고린도에 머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보고 싶은 거예요. 그냥 보고 싶은 것이 아니에요. 놀라운 변화인 것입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하나님으로 대접할 때에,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신 창조주로 대접할 때에 그 놀라운 구원을 다시 한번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본다면, 그리스도 그 주님이 주신 우리의 선물들을 생각해 본다면, 지옥에서 천국으로 옮기신 그 놀라우신 은혜를 몸소 자기 자신을 육체를 휘장 삼아서 찢으셔서 하늘 문 여시는 그 은혜, 생명의 보혈을 아낌없이 흘리는 창조주의 성육신의 그 희생적인 사랑, 그것을 우리가 진실로 깊이 생각한다면, 죄송한 얘기지만 오늘 온달 목사가 그 소식을 받았을 때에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그대로 데살로니가 교인처럼 그렇게 하나님을 진정으로 섬기기 시작했습니다. 벌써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다는 것이죠. 이제 정신을 차린다.
바울과 실라와 그 선교 일행들은 열정적으로 힘썼다. 다시 보기를. 어떻게? 열정적으로 힘썼다. 그냥 보고 싶은 정도가 아니에요. 놀라운 변화인 것입니다. 연구해 보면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머물 그 기간이 3주간에서 수개월밖에 되지 않습니다. 짧게는 3주간으로 봅니다. 이 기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더니 그들이 받는 순간에 하나님의 우상을 싫어한댔어요? 당장 버리는 것입니다. 심령을 완전히 갈아엎어버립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이거 싫어요? 다 버리는 것입니다. 사람이 완전히 바뀌는 것입니다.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1장 6절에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 되었다. 우리가 누굽니까? 사도입니다. 사도가 그냥 되는 것입니까? 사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닮아가기 원하는 그 신앙, 참 제자로 살아가는 자들 아닙니까? 그런데 말씀을 받는 순간에 사도들을 본받기 시작하는 거죠. 왜 그 말씀을 성경에 기록해 놨을까요? 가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흉내 내는 자가 아니기 때문에. 옳다면, 그것이 옳다면 지금 당장 바꾸는 것을 말하겠어요. 기질적으로 데살로니가 지역의 사람들이 이런가 봐요. 다른 데는 고린도 지역은 참으로 힘들었습니다. 하나님이 많은 은사를 막 물붓듯이 쏟아부어도 주님을 위해서만 일심으로 일어나기보다도 자기네들끼리 분쟁이 얼마나 많은지 말꾸지 의심타고 참 괴로웠습니다. 해산하는 고통으로 그들을 위해서 바울과 그 일행이 기도하며 힘써서 다시 일으켰는데 데살로니가에 와서는 짧게는 몇 주요? 3주. 길게는 수개월간 머물면서 주님을 말씀을 전했더니 갈보리 언덕에 예수 그리스도의 정체에 대해서 그분이 우리를 향해서 해놓으신 놀라운 일을 전했더니 모든 우상을 한순간에 다 버리고 사도들을 본받기 시작. 참 제자의 모습은 저들인데 우리도 제자인데 주 안에서 같은 제자인데 같은 만인 제사장이 되었는데 같은 하늘의 시민권을 얻은데 우리도 바울을 본받으리라. 완전히 바뀌는 모습. 어떤 본을 보였습니까?
2장 10절에 거룩하고 옳으며 흠이 없는, 설명을 들었습니다. 거룩한 것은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거룩한 상태, 잘못된 것을 완전히 뒤엎어버리는 것입니다. 십자가 앞에 완전히 통곡을 해서 쏟아내버리는 것입니다. 완전히 바꿔버리는 거예요. 근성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속을 완전히 다 엎어버리는 거예요. 거룩한 상태로 즉시로 변하는 자들입니다. 그 옳은 길을 향해서 잠시 남비처럼 팔팔 끓는 그 신앙이 아니라 여기 기록했다는 것은 하나님도 인정하는 것입니다. 한번 바뀌면 그 사실로 주님 오실 때까지, 언제 주의 강림을 바라보면서 주님 앞에 서기까지 그 거룩으로 달려가는 그런 사도들을 본받는 상태로 즉시로 바뀐다는 것이죠. 이 신앙을 오늘 본받읍시다. 할렐루야. 그만큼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대접한다는 것이죠. 옳으며 옳다는 것은 하나님의 법에서나 사회법에서나 일탈되지 않는 그런 법을 지킨다는 거예요. 잘못된 것은 그 십자가를 전하는 바울의 메시지 앞에 온전히 회개하고 자복하고 완전히 뒤엎고 바꿔버리는 그런 옳은 자로 바뀌었다는 것이죠. 흠이 없는 비난, 책망을 그러한 것을 제공하지 않는 상태. 한마디로 하면 거룩한 사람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령님의 사람으로 완전히 바뀌는 예수 그리스도 참 제자로 순식간에 말씀을 받는 순간에 바뀌어버려요. 엄청난 변화의 사람들, 데살로니가 지역에 그런 성향이 있는 사람들인가 봐요. 그러니 말씀을 전하니 말씀을 받는 순간에 바뀌어버리다. 여기에다가 모진 동족의 핍박이 있었지만 능히 이기면서 주일 성수는 기본이겠죠. 이렇게 설명을 안 하도, 그 세밀하게 설명을 안 하지만 단어를 쓰는 거 보면 알 수 있잖아요. 대단한 제자로 바뀌기 때문에 바울과 실라와 그 일행이 추방되어서 지금 고린도 지역에 머물면서 다시 너무나 보고 싶다. 이야, 놀라운 일이다.
우리와 같은 삶을 살며 우리와 같은 신앙으로 일어나는 저들, 하나님을 그만큼 대접하니 다시 한번 보고 싶다. 왜 쫓겨났을까요? 끊임없이 바울이 참수하기까지 따라다니는 하나님 믿는 자들, 밑에 잘못 믿는 자들, 율법을 잘못 이해하는 자들, 하나님을 바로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유대인들이 사도들을 죽이기 위해서 결사들을 조직하고 특공대를 조직해서 핍박을 가는 곳마다 따라다니는 것입니다. 그런데 데살로니가 지역에 사도와 그 일행들이 돌아설 때에 너무나 심한 핍박 때문에 살해의 위협을 느끼기 때문에 이 사실은 우리가 사도행전 17장 9절을 볼 때 알 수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에 야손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은 데살로니가 교인이겠죠. 하나님이 쓰는 종들을 보호하는 야손이었어요. 힘 있는 분이죠. 그랬더니 거기 유대인들과 거기 무리들과 거기 읍장들이 야손을 찾아가서 서약을, 다시는 사도들이 이 지역에 못 오도록 서약을 하면서 추방했다는 거죠. 근데 지금 현재 들어갈 수 없는 것은 무엇입니까? 잘못 들어갔다는 야손이 생명의 위험을 느낍니다. 야손의 안전을 위해서. 그리고 한 가지 더, 유대인들에게 모진 핍박으로 추방이 되는데 이번에는 잘못하면 바울이 너무 위험해진다는 것이죠. 죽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기회를 주고 오지만은 갈 수가 없다. 이 사실이 사단이 막았다. 그렇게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도와주는 것은 다 성령님의 역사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방해하는 모든 것은 이유 여하 없이 모두가 사단의 역사인 것입니다. 그래서 쉽게 말하자면 사단이 우리를 막았다. 또 한 가지 더 사실을 보면 바울이 가지고 있는 심한 눈병이 있습니다. 바울이 자고하지 말고 교만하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어둔한 말솜씨를 주셨어요. 너무 잘하면 자기가 교만해질까 봐 어둔한 말씨에다가 심한 눈병을 주셨어요.
또 한 가지 깊이 있는 연구에 의하면 간혹가다 나타나는 간질병이 있었어요. 이러한 병이 갑자기 너무 가고 싶은데 보고 싶은데 잠시라도 들어갔다 나올 수도 있는데 너무 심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 병들이 악화돼서 견딜 수가 없어서 이렇게 방문하지 못한 것, 이 모든 것을 사단이 막았다고 그렇게 분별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신앙생활 하는데 하나님께서 약점을 허락하신 거, 우리 모두가 개인적인 약점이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주님 앞에 더 나아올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입니다. 오늘날 목사에게도 있어요. 그거 없으면 주님 앞에 덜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늘날 목사가 최근에 느끼는 것은 주님을 사모하고 더 나아가지 않으면 악한 것들이 내 마음 깊은 곳에 다시 돌아와 앉아있는 것, 그 꼬라지를 볼 수 없기 때문에 그 악한 모습을 영적으로 하나님이 보여주시고 그들의 정체와 그들이 들어갈 곳과 그들이 내 안에서 어떤 짓을 하는지 하나님의 형상을 파괴시키는 철저한 원수이기 때문에, 그래서 말씀을 지키고 거룩하며 옳으며 흠이 없는 생활, 기도 생활, 찬양 생활, 삶이 예배로 사모하는 삶으로 나아가는 자에게는 빛된 삶을 살기 때문에 악한 것이 들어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들어왔다가도 순식간에 일곱 개로 떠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들어와 있는 것을 견딜 수 없는 그 훈련을 받아왔기 때문에 어떤 경우도 중심은 하나님을 향해서 예배하는 삶으로 주님 강림하는 순간까지 데살로니가 교인들처럼 한번 받은 말씀, 바울의 간증과 바울의 말씀을 풀어 전하는 그 모든 말씀을 받는 순간에 그 말씀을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서 실천하는 저들이 그러면 열의 하나를 지키지 않았을까요? 이 가난한 동네도 왜 열의 하나를 지켰겠어요? 이 말씀을 안 풀어놔도 알잖아요. 이 수준이. 하나님을 대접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나는 죽어도 하나님 영광 돌리겠다는 것입니다. 그런 자세로 나오는데 하나님이 복을 안 주겠습니까? 하나님을 대접할지어다. 이 시대에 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지 않냐? 하나님의 놀라운 복이 우리 눈앞에 현장으로 나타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접해야죠. 심은 대로 역사하시고 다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공의 하나님으로서 모든 것을 정확하게 징계하고 모든 것을 해결하시고 인도하시고. 온달 목사님 눈치 안 본다 그랬죠? 바울이라면 온달 수준에서 어떻게 이 말씀을 전했을까? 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이 대접받으면서, 야, 네가 나를 축복하니 구약에 있는 약속대로 내가 너를 나를 대접하는 만큼 네가 짓지 않은 큰 집을 주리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리라. 자기 자신의 힘으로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죽은 자도 살리신 하나님. 말씀하면 모든 것이 그 앞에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는 그 주님 말씀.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 오늘 데살로니가 교인처럼 바울의 메시지 받으면서 변화를 일으키면 하나님의 이적과 기사와 표적과 죽기와 신유와 능력은 사도시대에 이루어졌던 모든 그 역사가 오늘은 성령시대랍니다. 교회의 시대입니다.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가 되어 있는데 왜 능력이 나타나지 않겠습니까? 온달 목사부터 정신을 차리고 누구를 본받아야 됩니까? 사도들을 본받기 전에 데살로니가 교인부터 온달 목사 본받기 시작할 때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리라. 바로 이겁니다. 미국에 유학을 갔다 왔다고 부흥이 나타납니까? 아니, 하나님은 뱃사람들을 불렀어요. 어부 출신을 불렀어요. 순종하는지 안 하는지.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강림하십니다. 주의 강림 시간에 나타난 그것이 아니라 오늘도 성령으로 강림하시며 오늘도 치유하시며 능력을 행하신 주님 본받지 않기 때문에, 어떤 본을 말씀이 기록된 말씀을 본받지 않기 때문에, 사도들이 전했던 그 말씀을 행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일을 할 수 없도다. 하나님이 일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을 대접할 때에 살아계신 주, 소망의 주, 능력의 주, 우주 만물을 섭리하신 하나님이 영광이 나타나리라. 저는 그렇게 봅니다. 회개합시다. 회개가 뭐니? 행동을 바꾸는 것이죠. 데살로니가 교회, 우리가 예수님을 본받는다, 사도들을 본받는다 이러기 전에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어떻게 변했는지, 그 우상의 지역에서 그 핍박이, 동족들의 모진 핍박이 바울을 살해할 정도로 그렇게 핍박해서 추방이 됐다면 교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얼마나 힘든 가운데 있었어요. 그렇지만 주일을 지켰다는 말은 없어 이게. 그렇지만 지키지 않겠습니까? 구약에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신약에서도 의와 인과 신을 겸하여 11조를 드리라 했잖아요, 주님이. 그 주님이 누구예요? 십자가의 생명의 피를 흘리신 창조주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이죠. 그 하나님을 대접해 보세요. 왜 하나님이 축복하지 않겠습니까? 온달 목사부터 오늘 데살로니가 교인을 본받기 시작할 때 우리 교회에 주신 참 비참한 온달 같은 이 목사에게 주신 교회와 나라와 열방을 일으킬 왕의 군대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믿습니까? 지하실에 있든 어떤 환경에 있든 하나님은 할 수 있습니다. 이 하나님을 믿어야 되지. 믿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보여주신 놀라운 일을 행해 주신 하나님, 갈보리 언덕에 오르신 하나님, 보좌를 버리신 우리 하나님인데 그것만 보더라도 실천합시다. 기록된 말씀이라면 하라는 거는 아멘 하고 하지 말라 하면 끊어버리고 그렇게 시작할 때 하나님이 순종의 길은 좁은 길이에요. 이 줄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시며 은사가 임하시며 하나님의 강림이 있으며 하나님의 행하심이 있으며 살아계신 하나님이 교회를 통해서 온 천하 만방에 소문이 나타나는 데살로니가 교인처럼 지중해 전역에 지금 소문이 퍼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려면 데살로니가 교회 가보라. 하나님이 물질이 없어서, 하나님의 능력이 없어서, 하나님이 죄가 부족해서 놀라운 부흥의 역사 못 일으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자, 온전히 하나님을 대접하는 자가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런 사람이 나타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비천한 위치에서도 물고기 잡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잖아요. 수제자로 삼잖아요. 그들을. 하나님 우편에다 다 앉혀버리잖아요. 12 보좌가 어디 있습니까 지금? 제자들이. 그 수준 낮은 자들이 하나님의 우편에 다 앉았어요. 오늘부터 우리가 세상적인 것을 다 배수물로, 순종하지 않는 마음도 배수물로 여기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무슨 말씀이 기록되어 있든지 하나님의 하시는 말씀이 맞다면 아멘하고 순종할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언약의 하나님, 약속의 하나님, 구약에도 약속하셨고 신약에도 약속하셨나 그 하나님의 약속이 나타나리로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온달 목사부터 회개합니다. 하나님, 이 땅에 교회의 머리가 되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서 죽어가는 영혼들이, 사탄에게 눌린 영혼들이 다 주님 앞에 돌아오기를 원하는데, 즉시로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순종하지 않은 이 온달 같은 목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다시 회개하는 마음으로 싸우니 우리 교인들도 아버지 하나님 기록된 말씀이라면 데살로니가 교인들처럼 즉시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십자가의 영광이, 다시 오실 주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행하심이 나타나는 청주목양교회 왕의 군대, 주님의 군대로 일어나는, 그리하여 교회와 나라와 열방을 일으키는 마지막 쓰임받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